안녕하세요, Motorplex 홍석준입니다. 자, 제가 얼마 전에 링컨 노틸러스 출시 현장에 가가지고 여러모로 충격을 많이 받고 왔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그동안 보지 못했던 중형 에스유브이였으니까요. 이게 되게 미국식으로 풀어냈던 게 마음에 들었었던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드디어 링컨 노틸러스를 시승하기 위해 가져왔습니다. 야, 링컨 노틸러스를 도로 위에서 봤을 때 존재감이 실제로도 진짜 대단해 보이는 거예요. 다른 경쟁차들 대비해 가지고 사이즈가 엄청나게 커다랬으니까요. 근데 결국에 우리나라에 들어왔을 때 경쟁해야 될 차들은 중형 에스유브이들이거든요. 그랬을 때 가장 강력한 경쟁 상대를 오늘 데려왔습니다. 바로 BMW 엑스 쓰리입니다. 자, 이 두 차를 이렇게 양옆에 세워놓고 딱 맞이해 보니까 이 두 차가 진짜 같은 급이 맞는지 의심될 정도로 느껴지거든요. 솔직히 일 대일 비교가 사실은 어려운 차예요. 왜냐하면은 얘는 미국에서의 중형 에스유브이고 얘는 유럽에서의 미드사이즈거든요. 규격이 약간 다르긴 하지만 결과적으로 이 차를 가져온 이유는 삼공이 트림이기 때문에 팔천사백만 원대입니다. 얘는 칠천칠백만 원대예요. 벌써 가격만 들어도 이 powertrain이랑 안에 구성 같은 것들을 좀 맞췄을 때 노틸러스가 오히려 싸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 BMW 엑스 쓰리나 노틸러스를 보는 사람이 국산차 보진 않잖아요. 그래서 더 현실적인 비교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디자인 먼저 좀 살펴볼게요. 이 링컨 노틸러스 저번에 출시 현장에 가가지고 디자인은 아주 아주 상세히 살펴봤단 말이에요. 일단 이 차의 길이가 사천구백십 밀리미터, 이 사천구백십 밀리미터가 옆에 엑스 쓰리랑 비교해보면은 무려 이십 센티미터나 더 긴 길이를 가지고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한눈에 보기에도 얘가 훨씬 길어 보이고, 이 차체 폭 있잖아요. 폭도 얘는 천구백오십 밀리미터나 됩니다. 그래서 앞에서 봤을 때도 확실히 엑스 쓰리가 폭이 좁아 보여요. 디자인적으로 봐서도 사실 엑스 쓰리가 좀 불리한 면이 있어요. 엑스 쓰리는 이천십칠 년에 출시한 차고 얘는 이천십삼 년에 출시한 차입니다. 확실히 노틸러스가 더 세련미가 넘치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뭐 그런 모습들은 이 옆모습이나 뒷모습으로 가면서도 전반적으로 느낄 수 있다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실내도 마찬가지예요. 요즘에는 이 앞에 계기판이랑 디스플레이 같은 것들을 하나로 길게 이어가지고 확 트인 느낌을 많이 가지고 가는 게 추세잖아요. 근데 여전히 이 엑스 쓰리는 이 옛날 기조를 가지고 있다는 거, 구식처럼 보일 수는 있지만 저는 이때 디자인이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여전히 물리 버튼들로 많이 나와 있는 것들, 이게 쓰기가 가장 편했던 구성이거든요. 직관적으로 통풍 시트 킬 수 있고 온열 시트 킬 수 있고, 특히 마음에 드는 거는 요즘 비엠더블유는 이 기어 노브가 다 조그만 꼬다리로 들어가는데 이 엑스 쓰리에는 아직까지 기어 노브가 정상적으로 들어가 있다는 거. 이거 심지어 옆으로 이렇게 넘겨가지고요, 수동 조작할 때 비엠더블유 이 느낌이거든. 이게 고스란히 살아있다는 게 여전히 엑스 쓰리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매력입니다. 그리고 이 실내 공간도 엑스 쓰리 정도면 절대 부족하지 않아요. 운전석은 당연히 충분히 넓고요. 양쪽의 간격도 이 정도면은 아주 충분하다고 보여지는 정도예요. 자, 그리고 이 열 공간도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지. 솔직히 무릎 공간 많이 남죠? 이 정도면은 많이 남는 거예요. 많은 분들은 아주 쾌적하게 앉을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또 마음에 드는 거 이 머리 공간. 이 정도나 남아. 엑스 쓰리가 가지고 있는 최대 장점이라고 보여지고요. 게다가 이 시트 reclining도 지원합니다. 이렇게까지. 어... 이렇게 하면은 온 가족이 편안하게 어딘가를 이동할 때 충분한 공간이라고 보여져요. 그리고 이 이 열 공간을 위한 편의사항들도 충분히 충실하게 돼 있어요. 여기 히팅 시트 있고, 그리고 쓰리 존 auto 에어컨도 있어서 적절한 온도로 제어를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아래쪽에 유에스비 C 타입 포트 두 개나 있고, 이거 이게 의외로 우리나라 사람들이 되게 많이 찾는 옵션이거든요. 지금 저처럼 이렇게 햇빛 정통으로 맞아야 되는 순간들이 많단 말이에요. 햇빛을 차단해 줄 수 있는 차양막이 있다는 거는 커다란 장점이에요, 패밀리카로서. 그리고 이 이 열 공간까지도 소재감 측면에서 아쉬움이 없다는 게 상당히 만족스럽네요. 자, 근데 BMW 엑스 쓰리에서 느꼈던 감상은 이 노틸러스에 와서는 무색해져요. 진짜 충분한 공간이고 충분한 고급감이었거든요. 근데 노틸러스는 미쳤어. 와, 앞에 사십팔 인치나 되는 커다란 디스플레이를 넣어놓은 게 일단 시선을 확 잡아 끌죠. 이거는 흠을 잡고 가야 될 게, 이렇게 빛이 내리쬐는 순간에는 이 가운데 경계 있죠, 이거. 이 눈이 엄청 띄어요. 사십팔 인치가 아니라 이십사 인치 두 개를 이어 붙인 그런 패널이에요. 어쨌든 이 사십팔 인치 디스플레이를 넣어놨는데 여기 아래쪽에 십일 점 일 인치 이 디스플레이를 통해 가지고 저기에 들어가는 컨텐츠들을 조정할 수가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제가 처음에는 트립 미터를 넣어놨고, 그 다음에 미디어를 넣어놨고, 시계를 넣어놨는데, 시계가 마음에 안 들고 다른 걸 넣고 싶으면은 이렇게 이렇게 연비 같은 거를 올려놓을 수도 있고요. 차를 탔을 때 와우 포인트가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는 뭐 이만한 아이템이 없을 것 같아요. 타자마자 와우, 와, 와우예요 진짜. 그리고 전에 출시 현장에서 이 오디오 시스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집중해서 한번 들어봤거든요. 와, 아, 조금 더, 조금 더. 와, 볼륨을 조금 더 높여볼까?
심지어 저 지금 저기 문 열어놨잖아요. 열어놨는데도 이 안에 공간에 그냥 소리가 가득 차가지고 어, 감동이 약간 온다니까요. 레벨 울티마 오디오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데 제가 링컨 에비에이터를 타면서 자동차 오디오 시스템에 대한 개념이 확 바뀌었거든요. 그 감동이 지금 노틸러스에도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사실 이 아래급 코세어까지 갔을 때는 패널이 약간 같이 떨리면서 오디오 시스템의 강력한 출력이 약간 퇴색하는 느낌이 들었었거든요. 노틸러스부터는 본격적으로 정말 좋은 오디오 시스템을 감상할 수 있다는 것도 엄청 큰 장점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느껴지는 게 이 계기판을 쭉 펼쳐놓으면서 대시보드를 아래쪽으로 확 눌러놨잖아요. 실내 공간에 큰 개방감을 주는 요소로 다가오고 실제로도 와, 개방감이 대단합니다. 일 열 공간은 당연해야 돼요. 그게 지금 이 열 공간으로 왔는데 이 이 열 공간에서 엑스 쓰리랑 확 차이가 드러납니다. 이 차 길이 사천구백 밀리미터 넘잖아요. 웬만해서는 우리나라에서 대형 SUV 취급받는 사이즈까지 커진 건데 그런 장점이 지금 실내 공간으로 고스란히 와 있습니다. 무릎 공간 보세요. 어마어마하죠. 편의사양 같은 것들도 뒤에 똑같이 들어가 있어요. 이 쓰리 존 auto 에어컨이 노틸러스 쪽엔 없네요. 소재감 같은 것들은 엑스 쓰리 못지않게 좋아요. 손에 닿는 모든 부분들은 가죽으로 덧대어져 있어가지고 충분히 고급스럽다는 느낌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도 가죽이에요. 마찬가지로 이 시트를 reclining 할 수 있어가지고 여기까지 눕힐 수가 있고요. 시트 높이가 엑스 쓰리 대비해가지고 좀 높아요. 이 앉아있을 때 자세 잡는 거는 좋은데 머리 공간이 약간 답답하게 느껴지네요. 쾌적하다고 볼 수 있는 높이긴 한데 엑스 쓰리 대비해가지고는 머리 공간이 약간 부족하게 느껴질 수 있다. 자, 저는 이제 차를 타고 도로 위로 올라왔습니다. 제가 처음 탈 차는 엑스 쓰리예요. powertrain이 삼십이 trim이에요. 피에이치이브이 버전인데 우리나라에 예전에 삼십 아이 trim이 들어왔었어요. 이걸로 해야지 사실 노틸러스랑 일 대일로 딱 정면으로 붙일 수가 있는 건데 우리나라에 지금 삼십 아이 trim이 없어지고 삼십이 trim이 그 자리를 대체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차를 가져왔어요. 누군가는 가격 때문에 어, 이십 아이 trim을 골랐어야 되지 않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그렇게 하면은 가격은 맞을 수 있거든요. 근데 출력 자체가 너무 많이 차이 나요. 이십 아이 같은 경우는 백팔십 마력대거든요. 그러니까 정확히는 이 차가 정확한 경쟁 상대라는 거죠. 간단하게 이 차의 스펙을 좀 말씀을 드리면 이 점 영 리터, 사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이 들어가가지고요. 엔진 자체 출력만으로는 백팔십사 마력을 만들어냅니다. 여기다가 전기 모터가 이제 변속기랑 엔진 사이에 들어가게 되는데 그 전기 모터 출력이 백구 마력이나 돼요. 이게 직렬형이다 보니까 이게 고스란히 합산 출력으로 나타납니다. 이백구십이 마력이라는 놀라운 수치를 만들어 주거든요. 이전 삼십아이 대비해서도 출력이 꽤 많이 늘어난 편이기 때문에 가속 페달을 밟았을 때 와, 이렇게 출력이 쭉쭉 분출돼 나오는 거를 확 느낄 수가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 이 피에이치이브이 시스템이 추가되다 보니까 그만큼 무게도 많이 늘어났거든요. 이 차의 무게가 이천백십오 킬로그램이나 나가요. 와, 이 차 사이즈를 생각하면 진짜 엄청나게 무거운 무게 아니에요? 그래서 가속 페달을 밟을 때 좀 굼뜨지 않을까 우려스러운 부분이 있어요. 좀 밟아볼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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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의외로 시원하게 밀어준다. 이게 항상 BMW 탈 때 느껴지는 그 감각 있잖아요. 아무리 작은 엔진이 들어가더라도 그 무게, 덩치에 걸맞지 않게 좀 시원시원한 가속력을 항상 보여주고 있거든요. 지금 제가 타고 있는 X3 삼공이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어느 순간에서도 지금도 속도 꽤 높은 편인데 한 번 더 밟아도 바로바로, 심지어 이 가속 페달을 조금만 밟았어도 반응 바로바로 오는 거 지금 보이세요? 가속 페달을 밟자마자 전기차처럼 바로바로 피드백이 온다는 게 생각보다 이 차의 출력을 끌어쓰기가 괜찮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아, 근데 아, 뭔가 왜 이렇게 이질적이지? 여러분, 이게 아무래도 피에이치이브이다 보니까 아까 가속 페달을 밟았을 때 반응이 바로바로 온다는 그 느낌 있잖아요. 그게 엔진이 돌면서 만들어주는 반응성이 아니라 가속 페달을 밟자마자 바로 동작하는 거는 전기 모터가 먼저 힘을 보태주네요. 이게 약간 이질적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는 게, 가속 페달을 처음 밟자마자 동작하는 거는 전기 모터, 그 다음에 엔진이 비로소 돌기 시작하는데 엔진에는 또 터보가 달려있기 때문에 터보렉이 또 오잖아요. 그래서 감각적으로는 터보렉이 두 번 발생하는 것 같은 느낌이 전달이 됩니다. 최종적으로 출력이 다 붙었을 때는 이백구십 마력이 넘는 시원시원한 출력을 경험할 수 있지만, 이게 출력이 전달되는 과정에서 출력의 부자연스러움이 느껴진다는 거는 아쉬운 지점이에요. 피에이치이브이들이 보통 반쪽짜리일 수밖에 없는 게 충전을 안 했을 때는 이 최고 출력을 낼 수가 없다는 한계점이 있었지만 얘는 그대로 고스란히 이백구십이 마력을 낼 수 있다는 게 또 장점입니다. 충전을 따로 안 해왔는데도 가속 페달을 풀로 밟았을 때 이렇게, 와, 진짜 후련하지 않습니까? 등이 딱 의자에 밀착되는 그런 느낌이 확 느껴져요. 아무리 이공아이 때보다 이백이십 킬로그램이 무거워진 몸무게를 가지고 있더라도 충분히 그 무게를 이겨내고도 남는 호쾌한 성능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이 늘어난 무게를 하체가 좀 제대로 감당해내지 못한다는 느낌을 항상 받았었거든요. 왜냐하면 늘어난 무게 때문에 이렇게 커다란 SUV 같은 경우에는 하체를 단단하게 조일 수밖에 없는 한계점이 드러나요. 너무 과도하게 롤을 허용했을 때 이 무게를 감당할 수 없는 움직임을 만들어내거든요. 특히 이 BMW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다이나믹한 주행 성능을 추구하다 보니까 더더욱 그런 불필요한 롤링을 만들어내서는 안 되는 한계점이 있거든요. 그래서인지 이 친구도 지금 기본적인 X3 대비해서는 조금 더 단단한 하체 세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노면에 자잘자잘한 요철들이 좀 많을 때 있잖아요. 이 자잘자잘한 요철들이 꽤 많이 들어오는 편이에요.
비엠더블유를 그동안 타보셨던 분들이시라면 알겠지만 단단함과 이 자잘자잘한 요철을 걸러내는 거랑은 또 다른 느낌이란 말이에요. 근데 지금 이 차는 그 불쾌한 요철들을 계속해서 잔진동으로 실내로 흘려보내준다는 게 고개를 갸우뚱할 수밖에 없는 그런 하체 구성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네요. 그래도 단단해진 하체 세팅에서 어쨌든 얻어가는 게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얕은 코너 같은 거 좀 세게 돌아나가 보면은 <laughs> 아, 이렇게 뭐 감당해내기에 전혀 무리가 없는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고요. 겁낼 필요 없이 자신감을 가지고 코너로 진입하면 됩니다. 오, 속도가 높아지니까 또 오히려 잔진동은 잦아드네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어, 저속으로 달리는 구간이 많은데 이런 세팅은 손해 아닌가? 잔진동이랑 항상 엮이는 게 소음이죠. 소음 측면에서 말씀을 좀 드리면 지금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소음이 좀 들이치는 편이에요. 속도를 조금 높여서 들어보면 일 열에 지금 이중접합 유리를 썼는데도 이 창을 통해서도 지금 바깥에 소음이 꽤 들어오는 편이고요. 엔진 소음은 또 그렇게 크게 안 들리는 거 봐서는 아무래도 이 차는 독일차고 비엠더블유잖아요. 이 운전의 피드백을 위한 수단으로서 이 노면 소음이랑 이 창밖의 소리를 조금은 좀 열어놓은 듯한 느낌이 듭니다. 우리가 보통 비엠더블유를 탔을 때는 다른 차랑 좀 차별화되는 지점이 이런 데서 발생하거든요. 우리가 일반적인 비엠더블유를 탔을 때 이 실내에 앉아 있으면은 뭔가 차 안에 들어와 있는데도 꽉 막혀 있다는 느낌보다는 적당한 외부의 노이즈가 들어오면서 오히려 개방감을 좀 주고, 내가 운전을 하면서 필요한 정도의 피드백으로서 소리는 조금 남겨놓는 편이라는 거죠. 이런 거는 그냥 다분히 비엠더블유다운 선택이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저는 이제 X3 이 열로 왔는데요. 그러니까 기존의 X3 같은 경우에는 이 열에서는 의외로 통통 튀기는 느낌이 약간 들어가지고 가족차로 고르기에 좀 망설여지는 부분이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 피에이치이브이 버전 삼공이 트림 같은 경우에는 일 열에서는 잔진동이 느껴졌던 반면에 의외로 이 열에서는 괜찮네? 보통은 일 열이 승차감 측면에서 더 유리한 부분이 있거든요. 지금 이 차는 이 열 공간의 승차감이 더 좋게 느껴집니다. 의도한 승차감이라고밖에 볼 수 없는 거거든요. 분명히 그 자잘자잘한 요철 같은 것들을 다이나믹한 드라이빙을 위해서 일부러 피드백으로서 여과를 시켰다는 것밖에 안 돼요. 이러면 엄청나게 자잘자잘한 요철이 많은 구간 지나가고 있거든요. 야, 좌우로 생기는 롤링도 거의 느껴지지 않네. 지금 이 열 공간은 일 열보다 오히려 평온해요. 피에이치이브이 버전으로 오면서 차의 전체적인 무게가 많이 증가했잖아요. 이 이 열 공간에서는 그 늘어난 무게가 안정감으로서 다가온다는 것도 큰 장점으로 발휘하고 있어요. 소음 측면에서도 생각보다 더 괜찮다고 느껴지는 게 일 열 공간은 아까 이중접합 차음 유리를 썼는데도 불구하고 바깥의 소음이 조금은 들이친다고 느꼈었잖아요. 근데 막상 이 열에 오니까 지금 여기는 아까도 봤듯이 이중접합유리 안 썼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소음이 많이 차단되어 있다는 게 좀 느껴집니다. 아늑하다는 느낌이 들 정도의 소음 차단 능력이고요. 와, 전반적으로 승차감을 정말 나무랄 데가 없다. X3 이십아이 버전보다 지금 무게가 늘어난 이 피에이치이브이 버전 삼공이에서 이 이 열 승차감이 더 좋게 느껴진다는 점이 오늘 발견한 가장 큰 수확이네요. 자, 이번에 링컨 노틸러스 쪽으로 자리를 옮겨가지고 운전대를 잡았는데요. 엑스쓰리랑 링컨 노틸러스는 완전히 반대편에 있는 성격을 가진 차라는 게 확 느껴집니다. 일단 이 주행감을 먼저 얘기하기 전에 커다란 디스플레이 활용도를 한 번 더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 사십팔 인치 디스플레이의 활용도가 떨어지진 않을까 걱정했던 부분들이 있잖아요. 근데 막상 타면서 경험해보니까 이거 의외로 되게 괜찮아요, 여러분. 일단 제 앞쪽에 있는 이 계기판 영역이랑 저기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 영역이 딱 분리되어 있다는 게 단점이라고 느껴졌었는데 영역이 확실히 구분돼 가지고 정보를 한눈에 보기 쉽게 정리해 놨습니다. 문제는 이 계기판 영역이었는데 속도계랑 내 기어가 어떤 게 들어가 있는지 정도를 제외하고서는 어떤 활용도가 있을까, 저기다가 애플 카플레이 지도라도 띄워주면 좋겠다 이런 생각 했잖아요, 여러분. 지금 핸드폰으로 세팅해 놨으니까 살짝 버튼만 눌러가지고 활성화를 시켜보면은 애플 카플레이 지도 띄웠죠? 앞에도 똑같이 뜹니다. 와, 어떤 차를 갖다 붙이더라도 이게 활용도가 가장 뛰어난 것 같아요. 지금 저 애플 카플레이 지도 띄어진 거 보면은 끝쪽에 그라데이션을 살짝 줘가지고 아주 부드럽게 표면을 처리했거든요. 아, 상당히 보기도 좋고 실제로 실용도도 아주 뛰어납니다. 저기에 지도를 띄워놓음으로써 앞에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는 또 다른 영역으로 활-, 활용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운전 자세도 상당히 괜찮은데 이런 운전석 구성을 가진 비슷한 차들 대비해서 가장 편안한 운전 자세를 만들어줍니다. 스티어링 휠 모양새가 약간 요크 스타일로 되어 있는데 이게 딱 잡았을 때 여기 아래쪽에 홈이 약간 파져 있잖아요. 이렇게 손가락이 딱 뒤쪽으로 착 감겨요. 비행기의 핸들이나 요트에 있는 핸들을 잡고 있다는 느낌을 받게 해주는 요소로 다가옵니다. 그리고 이 스티어링 휠의 감도 자체가 상당히 여유롭게 세팅이 되어 있는데 아까 탔던 BMW 엑스쓰리랑 딱 상반되게 다가오는 지점이에요. 스티어링 휠을 어지간히 조작해서요, 차가 급격하게 롤링을 만들어낸다거나 다급하게 움직임을 이어가는 그런 게 전혀 없거든요. 일단 이 차에 들어가 있는 powertrain 설명부터 좀 드릴게요. 지금 여기에 들어가 있는 엔진은 이 점 영 리터 사 기통 가솔린 터보 엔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출력은 이백오십이 마력을 발휘해요. 아까 X3 대비해서는 사십 마력 정도가 부족한 수치고요. 수치적으로는 약간 아쉽게 다가오는 측면이 있어요. 왜냐하면 이전 노틸러스에서는 육 기통 엔진을 기본으로 탑재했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출력도 삼백삼십삼 마력이나 발휘했었는데 지금은 그것 대비해서 팔십 마력 정도가 줄어든 수치인 거죠.
이게 절대적인 기준에서 이 차를 끌기에 부족하냐? 사실 지금 느껴지는 거는 그렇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일단 이 차의 무게가 이천육십오 킬로그램인데 아까 X3 대비해가지고 오십 킬로그램이나 가벼운 무게거든요. 그래서 이 이백오십 마력이 만들어낸 출력으로 이 차의 무게를 감당하기에 아주 충분한 출력을 제공해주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달리고 있는 상황에서 가속 페달을 밟았을 때도 진짜 시원하게 출력을 확 쏟아내주고 있고요. 사실 육 기통에서 사 기통으로 오면서 가장 아쉬울 법했던 이 소음 측면에서도 이거 사운드도 세팅을 굉장히 잘 해놓은 듯한 느낌이 듭니다. 알피엠을 일부러 좀 띄워볼게요. paddle shift도 없고 여기 변속 조작 버튼도 없어가지고 일단 L 버튼을 눌러가지고 알피엠을 일부러 이렇게 띄워보면요. 오, 이거 사 기통 엔진인데 이 정도면 상당히 매끄러운 회전 질감을 보여주고 동시에 소리도 거칠지 않죠. 이 정도면은 BMW 사 기통 엔진도 충분히 부드러운 편인데 지금 이 노틸러스에 들어간 사 기통 엔진도 그에 맞먹을 정도로 부드러운 질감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차는 뭐 전기 모터가 출력을 도와준다 뭐 이런 거 없이 순수하게 내연기관을 탑재한 엔진이잖아요. 그래서 가속 페달을 밟았을 때 오는 담력도 상당히 직관적으로 느껴집니다. 물론 터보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약간의 터보렉은 느껴져요. 가속 페달을 이렇게 밟았을 때 오, 한번 끔뻑하는 게 있는데 그 시간 자체가 아주 짧을 뿐더러 그 이후에 터보가 개입해가지고 출력을 쏟아내는 지점에서도 상당히 부드럽게 출력을 전달한다는 게 큰 장점입니다. 그리고 이 하체 느낌도 여러분 기본적으로 아주 아주 부드러운 하체 세팅을 가지고 있어요. 노면의 요철 이런 거, 다리 이음매 같은 거 지나갈 때 있잖아요. 한 번 더. <laughs> 너무 부드럽게 처리하죠. 지금 노면의 요철 같은 것들도 아까 엑스 쓰리랑 같은 길을 달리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전혀 다른 길처럼 느껴질 정도로 부드러운 하체 세팅을 가지고 있어요. 사실 요즘 최근에 나오는 차들이 좀 유럽향의 느낌을 지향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피드백을 좀 수용하는 그런 하체 세팅을 가지고 있잖아요. 근데 지금 노틸러스는 예전에 미국 차들이 가지고 있던 그 성향 그대로 이 차의 하체 세팅을 풀어냈습니다. 사실 이렇게 차를 다양하게 세팅해가지고 소비자들이 좀 여러 가지 선택지를 가지게 하는 게 되게 중요했거든요. 그거를 이 노틸러스가 정확히 꿰뚫고 있는 거예요. 분명히 그 유럽 차들이 가지고 있는 단단한 하체 세팅을 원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런 사람들이 탔을 때는 진짜 더없이 좋은 하체 세팅이라고 보여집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렇게 하체를 부드럽게 세팅했을 때는 항상 따라오는 단점들도 있잖아요. 지금처럼 좀 급격하게 차선을 변경해본다면 이렇게. 이런 상황에서는 분명히 단점을 드러낼 수밖에 없어요. 지금 노틸러스를 타면서 이 무게감이 느껴지지 않는다거나 아니면은 무게중심이 아래로 착 깔려 있다거나 하는 느낌을 따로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롤링도 고스란히 허용해주는 세팅으로 만들어졌어요. 이 주행의 즐거움, 그런 거를 찾아 나서라는 차가 아닌 거예요. 세팅이 아주 뾰족하게 명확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긋하게 주행할 때 있잖아요. 지금 바닥에 미끄럼 방지 돌기들이 막 나 있는데도 그런 길을 달리는 와중에서도 차가 나긋함을 절대 놓치지 않아요. 어, 지금도 이렇게 반복되는 요철 같은 거 계속 지나가죠. 미끄럼 방지. 실내는 이렇게 평온하다니까요. <laughs> 하체 세팅이 진짜 컨셉이 분명합니다. 이렇게 그런 컨셉을 잘 드러내고 있는 게 또 이 브레이크 세팅이거든요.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초반에는 이 차의 무게를 감당하기에 브레이크가 너무 약한 거 아닌가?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브레이크가 잘 안 먹어요. 지금도 브레이크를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먹이고 있는데, 와, 이게 절대로 브레이크가 급격하게 반응하는 적이 없습니다. 이렇게 cruising하는 영역에서 브레이크를 잠깐 잠깐 툭툭 건드려 봐도 이렇게 차가 울컥거리는 적이 한 번도 없죠. 이렇게 속도도 안 줄어. 심지어 이 정도로 브레이크가 초반 세팅이 예민하지 않게 돼 있어요. 이게 어떤 걸 뜻하냐면 이 차는 고속 cruising에 최적화되어 있다는 거를 알려주는 거거든요. 우리가 유유자적 이렇게 달리고 있는 와중에 브레이크를 조금씩 이렇게 밟을 때 차가 울컥거리면은 순전히 운전자나 타고 있는 사람들의 스트레스로 다가오거든요. 그런 것들을 완전히 지워내겠다는 세팅인 거예요, 이게. 근데 그렇다고 해서 브레이크가 부족하냐? 그러진 않습니다. 지금 뒤쪽에 차가 따로 오지 않기 때문에 브레이크를 한번 좀 세게 밟아보면은 브레이크가 진짜 확 먹을 정도로 또 브레이크가 약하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순전히 미국차스러운 세팅으로 브레이크 세팅까지도 풀어냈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게 미국차스러운 게 또 뭐냐? 이 넓은 실내 공간이죠. 제가 처음에 말씀드릴 때 이 차 차체가 급을 뛰어넘을 정도로 아주 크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또 멀리 달릴 때 그런 넓은 실내 공간에서 편안하게 주행을 하면서 중요한 게 또 뭐예요? 실내 정숙성이잖아요. 지금 엑스 쓰리랑 비교하면은 노틸러스 실내는 정말 고요할 정도로 아주 아주 조용합니다. 똑같이 일 열에는 이중접합 차음유리를 썼고요. 이 열에는 이중접합 차음유리 따로 쓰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다른 방음 영역들 있잖아요. 이 엔진룸하고 실내를 나누는 이 격벽에다가 insulation을 많이 발라놨다든지 아니면은 하체에서 올라오는 소음을 막기 위해서 이 휠 하우스 주변에 흡음재를 많이 보강했다든지 하는 노력들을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문틈 영역에서도 실링을 많이 덧대놓은 듯한 느낌을 확 받을 수가 있어요.
자, 이번엔 노틸러스 이 열로 자리를 옮겼는데요. 여기 앉자마자 확 다른 게 느껴진다. 엑스 쓰리 대비해가지고 그냥 공간감 자체가 훨씬 더 넓게 느껴지거든요. 그냥 있는 그대로의 공간 자체도 넓지만 저기 앞에 사십팔 인치 계기판 있잖아요. 저게 앞쪽으로 쭉 물러나 있으면서 시각적으로 저것 때문에 더 시야가 뻥 뚫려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이 시트의 느낌도 엑스 쓰리보다 확실히 더 포근해. 어, 이렇게 제가 체구가 꽤 큰 편인데 이렇게 앉았을 때 제 몸을 충분히 잘 지지해주면서도 아늑하게 앉을 수 있는 충분한 시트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승차감 측면에서도 와, 완전히 딴 세상이야. 일 열에서 마찬가지로 이 이 열에서도 노면의 요철 같은 거 진짜 <laughs> 아무것도 느낄 수가 없습니다. 부드러운 승차감을 가지고 있고요. 그런 와중에도 불쾌한 잔진동은 전혀 실내로 들이치지 않는다는 게 상당히 큰 장점입니다. 지금 여기 길이 약간 꼬불꼬불한 길이라서 이런 데서 롤이 좀 크게 느껴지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지금 앉아있는 시트 높이가 조금 더 높다고 했잖아요. 제 머리가 지금 천장에 거의 맞닿아 있는 수준으로 높게 와 있기 때문에 차가 자칫 롤이 좀 많이 발생했을 때 머리가 흔들리면서 멀미를 유발할 수 있거든요. 지금 이 차는 이렇게 부드러운 서스펜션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그런 느낌을 만들어내지 않는다는 게 엄청 큰 장점입니다. 지금도 이렇게 코너링을 좀 급격하게 진행하고 있는데 음, 괜찮아요. 롤이 크게 안 느껴져. 아, 이거 전반적으로 되게 패밀리카로 쓰기에 너무 너무너무 좋은 구성이다. 이게 솔직히 그런 측면이 있어요. 엑스 쓰리 같은 경우에는 일 열과 이 열의 승차감이 그렇게 다르게 세팅했을 때 다가오는 문제가 뭐냐면은 이 열은 약간 나긋한 승차감을 느끼고 싶은데 일 열에서는 보다 스포티한 감각으로 풀어냈기 때문에 밟고 싶은 느낌을 운전자한테 전달해 주잖아요. 일 열과 이 열의 승차감의 괴리가 다가오는 거죠. 근데 지금 노틸러스 같은 경우에는 일 열이나 이 열이나 비슷한 분위기에 비슷한 컨셉트의 승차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 열에서 앉아서 운전하는 느낌 자체도 그냥 풍요롭고 여유로운 감각으로 풀어내진 거고, 부드러운 이 열 감각으로도 고스란히 이어지기 때문에 운전자와 나와의 괴리가 없어지면서 조금 더 편안한 승차감으로 풀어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 열까지 살펴보고 나니까 엑스 쓰리랑 전반적으로 노틸러스는 확 다른 컨셉트를 가지고 있다는 게 완전히 느껴집니다. 어, 개인적으로 가족들이랑 같이 탈 때는 노틸러스 쪽의 이 열 승차감이 더 고개가 끄덕거려지는 그런 구성이에요. 자, 그래서 오늘 시승기를 좀 정리를 해보면은 비엠더블유는 누가 봐도 딱 독일 엔지니어링, 그 스포츠성을 논하는 독일의 가장 정수를 담은 에스유브이가 아닐까, 딱 그런 느낌이 드는 차였고, 링컨 노틸러스 같은 경우에는 미국이 가지고 있는 커다란 땅 위에서 장거리를 이동할 때 편안하게 해주는 그런 요소들을 많이 담고 있다는 거를 알 수가 있었습니다. 사실 예전에 미국 차들이 좀 무리해가지고 유럽향의 느낌을 내기 위해서 세팅을 따라가던 데가 있었어요. 대표적으로 이 차의 가장 직접적인 경쟁 상대로 꼽히는 게 캐딜락 엑스티 파이브 같은 차죠. 그게 사이즈부터 승차감까지 유럽향을 쫓아가다 보니까 미국 차 감성이랑은 어울리지 않는 부분들이 있었어요. 사람들이 미국 차에 원하는 기대치가 있었는데 그거를 제대로 충족시켜주지 못했던 거죠. 우리가 미국 차에 바라는 점이 뭔가라는 걸 한번 떠올려 봤을 때는 이 링컨 노틸러스가 그 지점에 정확히 서 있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BMW X3도 사실은 그 컨셉이 아주 명확하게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사람들이 아주 많이 사랑하는 차로 거듭난 거잖아요. 그런 측면에서 링컨 노틸러스도 컨셉이 아주 명확해서 많은 사람들이 오히려 더 좋아할 만한 요소들을 갖추고 있다고 느껴집니다. 혹시 두 차에 관련해 가지고 더 궁금한 게 있으시거나 아니면 의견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너무 좋겠고요. 저희 영상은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